먹방이 처음 등장했을 때 엄청난 인기를 끌던 일 세대 먹방러들이 있습니다. 월에 일억 이상을 버는 먹방러들도 이때 처음 등장했죠. 오늘은 레전드로 남은 일 세대 먹방 유튜버 탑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왕쥬는 먹방이란 단어를 처음으로 대중화시킨 유튜버입니다. 왕쥬 이전에도 먹방이란 단어는 있었지만 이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킨 건 왕쥬의 공이 컸습니다. 그녀는 아프리카티비 비제이로 활동하며 먹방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죠. 이천십 년부터 최전성기를 맞이했으며 전체 비제이 랭킹 삼 위를 차지하는 등 기염을 토했죠. 이런 왕쥬의 인기 비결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털털함입니다. 다른 여캠처럼 외모에 신경 쓰지 않고 와구와구 음식을 먹습니다. 늘어난 목티를 입고 치킨을 맨손으로 뜯는 왕쥬의 모습은 정말 편안해 보였죠. 네티즌들은 집에 있는 여동생이랑 똑같다, 우리 누나가 여기 있네 라며 왕쥬의 먹방에 빠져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배달 음식으로 승부했다는 겁니다. 먹방 초기엔 본인이 좋아하는 치킨만 먹었지만 방송이 흥할수록 다양한 음식을 섞기 시작했습니다. 보쌈, 피자, 엽기떡볶이 등 배달 음식의 향연이었죠. 하지만 이 무렵 왕쥬는 돌연 다이어트를 선언합니다. 살이 너무 쪘다는 이유로 약 이십 킬로그램 감량하며 먹방을 멀리하기 시작했죠. 이후 먹방을 좋아하는 팬들이 이탈하며 왕쥬 채널은 슬럼프를 맞이했습니다. 왕쥬의 인기가 시들 무렵 먹방의 바통을 이어받은 슈퍼루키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밴쯔. 준수한 외모에 몸도 좋은 호감형 유튜버였죠. 당시 먹방은 개걸스럽게 먹거나 시끄럽게 먹는 게 유행이었는데 밴쯔는 조용하고 깔끔하게 음식을 먹었습니다. 방송에서 욕을 전혀 하지 않는 모습도 시청자들에게 어필되며 바른 청년이란 이미지까지 얻었습니다. 이후 밴쯔는 빠르게 성장했고 국민 먹방 유튜버로 불리게 되죠. 밴쯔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먹는 양이 압도적이었다는 겁니다. 당시 먹방계에서 천상계 푸드파이터로 불렸으며 라면 열 개, 햄버거 열 개, 짜장면 열 개 등 열 개씩 먹는 콘텐츠들을 꾸준히 찍었습니다. 지금이야 히밥이라는 절대 강자가 등장했지만 이 무렵엔 밴쯔에 비빌 수 있는 사람이 한 손 안에 꼽을 정도였죠. 그의 두 번째 인기 비결은 자기관리도 열심히 했다는 겁니다. 밴쯔는 먹방 유튜버인지 운동 유튜버인지 헷갈릴 정도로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하루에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씩 운동하며 근육형 몸매를 유지했죠. 몸뿐만 아니라 이미지 관리도 잘해 팬들에게 밴쯔 너무 착하다 라는 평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최전성기를 달리던 밴쯔는 사업 관련 이슈로 인해 큰 타격을 입고 하락세로 접어들었죠. 밴쯔가 먹방 원탑일 시절 엠브로라는 먹방 유튜버도 유명세를 떨쳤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엠브로는 일 점 오 세대에 가깝지만 밴쯔와 전성기가 겹쳐 일 세대로 분류했습니다. 엠브로는 이천십오 년 아프리카티비를 시작한 첫 해부터 신인상을 수상하며 탄탄대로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이 년 만에 아프리카티비 먹방 분야 일 위를 차지하며 가파르게 성장했죠.
엠브로는 최전성기 시절 밴쯔와 결이 비슷하다는 평을 많이 들었습니다. 상당한 대식가이며 하루 운동량이 상당하고 매너가 좋다는 면에서 자주 비교됐었죠. 하지만 확연히 다른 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음식 플레이팅을 잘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음식이 많아 보이게 그리고 맛있어 보이게 플레이팅하는 건 엠브로만의 장점이었죠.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잘했는데 즉석 애드립도 잘 날려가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뒷광고 사건이 터집니다. 이 때문에 약 일 년간 자숙하던 그는 돌연 은퇴를 선언하며 아프리카티비와 유튜브 계정을 삭제합니다. 팬들은 벙쪘지만 엠브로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당시 복귀했어도 큰 문제가 없었을 텐데 팬들을 실망시켜 미안하다며 초강수를 둔 것이죠. 이후 엠브로는 본인의 돈가스 식당을 확장하며 사업가로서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아캔은 대중들에겐 생소하지만 먹방계에선 조상격으로 불립니다. 특히 ASMR 먹방의 시초로 불리고 있죠. 지금이야 제인, 홍유, 문복희 등 ASMR 유튜버들이 많지만 당시엔 아캔이 거의 유일한 ASMR 먹방러였습니다. 아캔은 상당히 고가의 장비를 이용해 먹방을 했습니다. 콜라 한 캔을 따라도 청량감이 그대로 느껴질 정도의 리얼 사운드 먹방을 했죠. 아캔은 바삭한 음식을 선호했는데 음식의 맛뿐만 아니라 소리까지 먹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죠. 이런 아캔의 인기 비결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타고난 목소리가 너무 좋다는 겁니다. 먹방계에 성시경이란 별명이 있을 정도로 목소리가 매우 감미롭죠. 팬들은 목소리 들으러 와요. 음식 소리보다 아캔님 목소리가 좋아요 라며 그를 지지했죠. 두 번째는 ASMR 먹방의 느낌을 잘 살렸다는 겁니다. 눈뿐만 아니라 귀로 하는 먹방도 있다는 걸 잘 알려줬죠. 아캔은 현재도 활발히 방송하고 있으며 먹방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범프리카는 호불호가 상당히 크게 갈리는 먹방 유튜버입니다. 그의 거친 언행을 싫어하는 안티도 있지만 반면에 화통하다며 좋아하는 팬들도 상당히 많죠. 범프리카는 이천십삼 년 생활의 달인 방송을 통해 먹방의 고수로 출연했습니다. 일 세대 먹방러의 대표로 출연했으며 방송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많은 팬들은 범프가 대표로 나가서 뿌듯하다, 성격 보여주지 그랬냐 라며 장난을 치기도 했죠. 당시 범프리카는 한 달 식비가 삼백만 원 정도 된다는 사실도 공개했는데 이것도 기사화되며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지금이야 한 달 식비 이천만 원 정도는 돼야 관심을 받지만 당시엔 삼백만 원도 큰 금액이었죠. 이후 런닝맨에 나가 먹방 심사위원도 하고 이천이십이 년엔 아프리카티비 먹방 부문 대상까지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전성기에서 내려왔지만 여전히 먹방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파투는 한때 아주 핫했던 일 세대 먹방 유튜버입니다. 열네 살 때부터 먹방을 시작한 그는 유튜브에도 성공적으로 진출했습니다. 당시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화수를 보여줬죠.
특히 학교 가기 전 먹방이란 콘텐츠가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교복을 입고 먹방을 하는 모습은 신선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했죠. 하지만 거침없던 그의 말들은 시간이 지나자 독으로 작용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회사원 비하 발언이 있습니다. 한 시청자가 어린 게 벌써부터 돈만 밝힌다 라고 언급하자 회사원 월급은 쥐꼴인데 저는 앉아서 돈 버니까 부럽죠? 라고 대응한 것이죠. 이외에도 아버지 감옥 사건, 사십만 원 먹튀 사건 등이 있습니다. 팬들은 이런 모습에 실망해 파투에게 등을 돌렸죠. 조회수도 하락하고 악플이 넘쳐나자 파투는 이천이십일 년을 마지막으로 방송을 중단합니다. 지금까지 거론한 여섯 명 이외에 일 세대 먹방 유튜버들은 참 많습니다. 측면샷으로 활동하며 엽떡을 좋아했던 터민, 먹방 시대를 본격적으로 열었던 디바, 삼백만 유튜버로 성장한 프란 등 모두 일 세대를 풍미했던 스타들이죠. 오늘은 먹방의 시작을 열어준 일 세대 먹방 유튜버들을 만나봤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방송을 통해 자주 뵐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끝!